옛날 영상? 뭐 옛날 영상? 옛날 영상 요거 내가 이제 쫄라맨 반전 스토리였나? 그걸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. 어. 아, 이때 목소리 진짜 아, 너무 듣기 싫은데 한번 들어볼게.
졸라맨 반전 스토리.
아!
야, 한번 싸우자. 음, 좋지.
<laughs> 더빙 뭐냐고.
그러면은 졸라상가 A동 엘리베이터에서 만나. 좋지.
아, 근데
어, 여, 여기 맞나? 어, 여기 맞는, 어, 여기 맞는 것 같아.
아, 이거 보면서 내 동생 진짜 웃었는데.
어, 여, 여긴가? 어, 아닌가? 저긴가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여기 맞는 것 같아. 왔다, 엘리베이터.
네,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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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응. 한번 붙어보자고. 야! 야! 저.
아, 너무 부자연스러워. 어색해.
한도를 초과하였습니다.
한도가 뭐야, 한도가.
한도를 초과하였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 왜?
아우. 아, 근데 아무래도 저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 보니까는 일 년 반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옛날 영상이 조금 뭐랄까 너무 약간 극혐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귀엽네. 어. 옛날 영상이 좀 귀여워요. 그러면 한번 옛날 로블록스 영상 한번 보, 봐보자. 이거 이거 죽음의 점프맵?
안녕하세요, 손더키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뭐야, 나 이거.
아! 아, 진짜.
어, 스테이지를 그 따라가, 이게 그 이제 그러니까 이런 단계를 따라서 하는 점프맵인데요. 일단 처음은 세 번째 쉬움, 네 번째 관리자, 다섯 번째 평균, 여섯 번째 중급, 일곱 번째 어려움, 여덟 번째 고급.
아, 이때 목소리 진짜 왜 이래. 아, 그래, 어렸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진짜 이, 이때 그 목소리가 진짜 좀 듣기가 너무. 근데 뭐 딱히 저는 예전 영상 보면서도 많이 웃거든요.
와!
극혐이라기보다. 아, 쟤! <laughs>
어? 아니야, 나 태초마을 약간 가깝게 오긴 했는데 그 태초마을은 아니야. 너 어디 있냐? <laughs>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나 왜 자꾸 아까부터 뒤로 가냐? 안 돼!
아, 진짜.
얘, 나 왜 거기 서 있어?
친구들이 제 옛날 영상 보고 목소리가 잼민이 목소리라고 그러더라고요.
사람이 꼈어요.
맞네.